여의도 순복음교회 기독 실업인회를 만든 분이 김수중 장로님입니다. 장로님은 소금 사업을 하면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장로님의 아들 장남이 여의도 중학교에 입학해서 4월이 되었는데 학교에서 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들이 갑자기 주저앉아 일어나지 못하니 빨리 와서 데려가라는 것입니다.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안 가본 데가 없는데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는 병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류마티스 다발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병명을 얻게 됩니다. 약도 없는 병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병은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걸을 수 없는 병인 것이죠. 아들은 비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 같은 병신은 살아서 뭐합니까? 라고 말하면서 이 12층의 베란다에 내려가서 뛰어내리려고 소동을 벌이기도 합니다. 아들은 2년간 휴학을 했고 3년째 휴학이 되지 않아 아들을 업고 등하교를 시켰습니다. 장로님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기로 마음을 먹고 신학교에 들어갑니다. 신학교를 졸업하던 해 당시 장로님은 7월 월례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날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니 고통으로 소리 지르는 우는 아이를 보면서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준아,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냐, 내 오감이 참이냐? 아빠, 하나님 말씀이 참인 건 알아요. 그런데 지금은 너무 아파요, 아빠. 결국 그날에 장로님과 세준이는 몇 시간씩 목숨을 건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장로님과 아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더욱 기도를 열심히 하니 새벽 2시 정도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세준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다리에 힘이 들어와요. 하나님이 힘 주시는데 일어날 것 같아요. 갓난아이가 걸음마를 하듯 세준이는 일어서게 됩니다. 그날로 세준이는 건강을 회복합니다. 더 큰 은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세준이를 보러 온 여의도 중고등학교 150명의 선생님들이 그의 간증을 듣고 복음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찾아온 아파트 주민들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런가 하면 같은 아파트에 살던 중풍을 앓고 있던 한 대학 교수의 아내가 세준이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세준이와 장로님은 함께 그 집으로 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아내도 너처럼 일어나서 걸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이죠. 이때 간절히 장로님이 안수기도 하면서 기도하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자리에서 환자가 일어서는 것이죠. 6년 된 중풍병자가 걸어 나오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돌아오게 됩니다. 기도하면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면 질병이 치료되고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류마티스 다발성 관절염은 불치의 병입니다. 지금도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조금 진전이 되어서 류마티스 관절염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지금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완전한 치료약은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면 불치의 병도 만성염증도 치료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려 시험을 받았다는 것이죠. 첫 번째 시험은 돌로 떡을 만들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이 시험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물리치시게 됩니다. 이 시험은 육체적인 시험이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명을 위해 기꺼이 기본적인 욕구를 금하셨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마귀는 자신에게 절하면 모든 권위와 영광을 주겠다는 것이죠. 이 시험은 정치적인 시험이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메시아적 사명을 포기하도록 유혹합니다. 즉 세상을 하나님의 것이 아닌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영광을 누리라는 것이죠. 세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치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성전이 보통 10m, 15m 정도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뛰어내렸는데 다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겁니다. 유명한 사람이 되게 해주겠다는 시험이죠.
즉 예수로 하여금 하늘 영광보다 세속적인 영광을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인류 구속 계획을 숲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겨야 됩니다. 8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경배란 말은 공손하게 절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경의나 공경의 뜻을 나타나기 위해서 엎드려 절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인간에게 쓰여서는 안 되는 단어이고 신적 존재에게 붙여지는 말이기도 합니다. 인간과 사물에 이 말이 쓰여지게 되면 곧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죠. 인간과 사물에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말이 이 말이라는 것이죠. 경배는 경외에서 비롯됩니다. 두려운 마음을 갖고 존경하는 것이 경외인 것입니다. 강정희 목사님 경배를 이렇게 말합니다. 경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기억이 없이는 경배는 없습니다. 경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경험하게 됩니다. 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15장 15절이죠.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까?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신의 처지가 어떠했는지를 알으라는 겁니다. 포로된 상태, 압박 가운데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또 기억하라는 것이죠. 이런 처지에 있던 너를 내가, 즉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고 해방시켜 주셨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 경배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데 어찌 그분에 대한 경외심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놀라지 않는데 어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하나님을 경배할 수 또 경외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누가복음 5장 26절이죠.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모든 사람이 놀라는 일이 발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심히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즉 경외했다라는 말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는 장면을 보고 난 후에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채 메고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 앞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그 환자를 매달아서 예수님 앞으로 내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심상치 않은 상황이었죠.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것이죠. 침상에서 일어나지 못하는 병자가 치료되는 것을 보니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생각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말씀합니다. 또 죽은 사람이 일어나는 것을 보아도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즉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기에 사람들은 두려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 것이죠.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들을 향해서 세상적인 영광과 욕망에 따라 살아가라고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물질과 명예와 권세를 주겠다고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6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아멘. 마귀는 예수님에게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숭배하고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현대인들의 심각한 문제는 왕이신 예수님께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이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누구만 경배했습니까? 동방박사와 목자들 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현대는 복음이 지구촌 끝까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지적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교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만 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배만 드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습니다. 현대인들은 자신이 왕이 되어 자기 주권과 자기 주장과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 마음에 자신이 왕이 되어 사는 사람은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경배할까요? 자신을 경배합니다. 자신의 공덕을 자랑합니다. 자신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잡다한 것들을 사랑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것들을 위해서 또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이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마음을 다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때 뜻을 다하고 계십니까? 힘을 다하면서 예배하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동원하여 예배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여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 육신의 정욕을 이겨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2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에게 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줄이신지라. 아멘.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할 때 당시 가장 취약한 부분을 건드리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은 40일간 금식하심으로 말미암아 굶주려 있었습니다. 40일간 먹지 않았다는 것은 굶주림을 넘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귀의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웠을 겁니다. 우리 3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이 말은 돌로 떡을 만들어서 먹음으로써 굶주림을 채워 목숨을 유지해 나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셨다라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4절에서 예수님은 단호하게 마귀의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이 사단의 유혹은 단순히 육체적 욕구를 채우라는 유혹이 아닌 것이죠. 이 사단의 유혹은 메시아적 권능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류의 대속사역에 사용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배고픔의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권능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숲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마귀의 관계가 숨어 있는 유혹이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라는 욕구와 욕심, 욕망을 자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단은 자존심도 자극하고 있는 것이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자존심을 상해한다는 겁니다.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사단의 유혹은 육체적 욕구 충족에 대한 유혹이었습니다. 인간이 범하는 죄의 대부분은 육체적인 욕구에 대한 충족 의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육체적 욕구에 대한 충족 의지가 사람들에게 강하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2절 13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서 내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육신의 욕구대로 살면 영이 죽습니다. 하지만 성령으로 살아 몸의 행실을 죽이면 우리들의 영혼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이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사람과 잉글랜드, 아일랜드 사람이 길을 가다 우연하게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쩌다가 산 깊은 곳에 도달하게 되어서 보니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가까스로 금방 쓰러질 것 같은 작은 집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쨌든 먹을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그냥 닭 한 마리가 어정쩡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먹을 건 없었기 때문에 그 닭뿐이었기 때문에 저녁 식사로 닭을 잡아서 요리하게 됩니다. 눈앞에 닭 요리가 차려져 놓았을 때 팩트라고 하는 사람이 제안합니다. 저 한 마리 닭으로는 우리가 모두 먹을 수 없으니까 내일 아침 오늘 밤 즐거운 꿈을 꾼 사람이 다 먹으면 어떻겠냐라고 제안하게 됩니다. 손이라는 사람이 이 말에 동의합니다. 이튿날 아침 소니가 먼저 꿈 얘기를 합니다. 천사가 말이야, 나를 대나무 바구니 속에 넣어서 하늘로 끌려 올려줬어. 이때에 느끼는 행복감은 전혀 맛볼 수 없는 새로운 것이었어 라고 말합니다. 그 꿈 얘기를 듣고 있던 팩트는 기쁜 듯이 소리칩니다. 정말이야? 나는 당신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고 두 번 다시 지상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 믿었지. 그래서 일어나서 바로 닭을 먹었다네. 여러분, 팩트란 사람은 친구가 자는 것을 보고 닭 요리를 혼자 먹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욕구요, 욕망이며 욕심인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는 남을 속이는 일이 비일비재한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욕심으로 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수 없다는 말이죠. 베드로전서 2장 11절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말씀합니다. 육체의 욕구와 정욕은 우리들의 영혼을 거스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성령의 소욕을 거스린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는 육신적인 소욕을 멀리하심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셋째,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4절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마귀의 유혹을 물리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프란시스 셰퍼는 그의 책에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얄팍한 술수나 꾀가 아니란 말이죠. 우리를 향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 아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초대교회가 타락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을 때 사막으로 나아갔던 사막의 교부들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깨달은 운동이 있게 됩니다.
그런 운동을 통해서 당시 교회들이 새로워지게 됩니다. 중세교회가 교권주의에 매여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때 종교개혁자들은 말씀을 새롭게 연구하기 시작했고 성경에서 개혁의 불길을 찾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결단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꾸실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15장 16절 하반절이죠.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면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감정은 기쁨의 감정이요 즐거움의 감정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 감정은 그냥 단순한 인간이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기쁨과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먹으시길 바랍니다. 삶이 팍팍하고 앞길이 보이지 않고 지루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앞길이 열리고 형통의 복을 받고 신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집에서 뭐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새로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고 혼자 기도하지 못하니 무엇인가 얘기한다는 것이죠. 여호수아서 1장 9절이죠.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두려울 것이 없고 놀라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곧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주님의 맛을 갈구할 때 죄악의 삶을 통한 세속의 삶이 쓰디쓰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주님의 맛을 보고 나면 죄악을 통한 세상의 맛이 시들해진다는 것입니다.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기, 위선, 시기, 비방 등 모든 악독을 버리고 순수한 말씀의 젖을 갈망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앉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 말씀을 먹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사무엘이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먼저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고 육신적인 욕망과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기쁘고 즐거운 두려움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